삼성전자의 위기? 최근 삼성전자가 위기라는 이야기가 많은데요. 사실 삼성뿐만 아니라 OECD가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2.1%로 낮추기도 하고 기준금리가 인하되는 등 대한민국의 경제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 기업들은 시장의 판도를 바꾸기 위해 특별한 기술력과 친환경 소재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지난 2월 갤럭시 S25를 출시한 삼성전자와 친환경 비건 소재로 비건 매트리스를 만드는 N32 두 브랜드의 특별한 기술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에서 2월 출시된 갤럭시 S25 전작 대비 성능이 최대 45% 좋아져 호평을 듣고 있는 퀄컴 스냅드래곤 8 엘리트를 탑재하여 화제인데요. 또한 새로운 라인업인 엣지가 깜짝 공개되어 반응이 뜨겁습니다. 이처럼 기존 갤럭시 시리즈와 큰 차별점을 보이는 S25 시리즈는 삼성전자가 실천하고 있는 친환경 경영 전략을 그대로 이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삼성전자는 2021년 지구를 위한 갤럭시를 발표하고 2025년까지 모든 갤럭시 신제품에 재활용 소재를 적용한다고 초기 목표를 정하여 폐어망부터 폐생수통, 폐페트병 등 다양한 플라스틱 폐기물과 재활용 알루미늄까지 적극 사용해 2024년에는 S24 시리즈 판매로 약 100톤의 재활용 플라스틱과 110톤의 재활용 알루미늄 사용을 예상했다고 해요. 이처럼 친환경을 대중화시키며 강력한 칩셋을 탑재한 삼성전자의 갤럭시 S25 시리즈, 과연 위기의 삼성전자를 구원할지 귀추가 주목되죠? 다음으로는 국내 침대 업계 최초로 침대를 비건 세상에 들여놓았으며 최근 화제가 되었던 침대 광고의 주인공이기도 하죠. 청정한 바다에서 나온 소재로 매트리스를 만드는 하이엔드 비건 매트리스 브랜드 N32입니다. N32가 내세운 N32 Sleep Safety 캠페인이란 영상은 안전한 수면 환경, 친환경의 가치, 지속가능한 미래 등에 대한 내용으로 디스토피아적 현실을 알리며 수면 안전성을 강조했는데요. N32는 제품을 만드는 모든 단계에서 동물성 원료 및 동물유래 성분을 사용하지 않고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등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 비건 표준 인증원에서 비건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비건 인증을 포함해 수면 안전을 지켜주는 N32 4대 안전 키워드로 환경도 챙기고 사용자의 안전도 챙기는 섬세함으로 매트리스 시장 속에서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그중에서도 아이슬란드 청정지역 바다 속 해조류와 식이섬유, 셀룰로스를 함유한 아이슬란드 시셀 원단을 선택하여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하며 식물성 소재 린넨으로 피부 자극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기가 잘 통하는 패턴 구조와 N32가 자체 개발한 AR폼을 사용해 뛰어난 통성을 갖춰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점을 없앤 신소재와 비건 원단을 탑재한 N32 폼 매트리스가 기존의 메모리폼 매트리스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시장의 위기 속 특별한 기술력과 친환경 소재로 승부를 보는 삼성전자 갤럭시 S25와 N32 비건 폼 매트리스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더 긴 영상도 있으니 채널 구독하고 꿀정보 알아가세요.